안녕하십니까. 잡아잡아 다잡아TV의 당근아빠입니다. 오늘은 그 충청도권으로 낚시를 왔는데요. 원래는 그 부사호 쪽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근처에 저수지가 몇 개 있어서 여기 뭐 연바천지네요. 연바천지. 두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래된 저수지 같아요. 잡아잡아 다잡아TV의 당근아빠입니다. 오늘은 부사호로 가려고 하다가 여기에 묵은 저수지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서울에서 한 3시간 달려서 지금 여기 목적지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18대 세팅을 했고요. 미끼는 말지렁이와 그리고 참붕어를 이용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탐기로 한번 수심을 체크해 보고 있는데요. 76m, 100m에서 수심이 한 1.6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30m 전방부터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토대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트가 지금 한 100m 정도 간 것 같아요. 참붕어, 그리고 말지렁이, 참붕어. 오늘 미끼로 쓸 참붕어입니다. 동생한테 부탁해서 어저께 좀 채집을 했습니다. 채집을 해서 너무 조금 가져왔나? 좀 후회되네. 한 마리 죽었습니다. 아깝게. 참붕어를 한번 써서 큰 메기 한번, 아니 큰 메기던 장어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뭐 쓰레기 엄청 버렸네요. 근데 그렇게 많이 버린 것 같진 않아요. 이것도 제가 철수하면서 쓰레기도 딱 가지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집망을 안 가져와 갖고 누가 버리고 간 거 하나 있어서 이렇게 꼬맸습니다. 미끼 가져온 게 좀 적은 것 같아서 혹시나 해서 채집망을 던져봤는데, 아, 참붕어가 막 그냥 엄청 큽니다. 그냥 손가락만 하네요. 이렇게 큰 참붕어는 처음 봅니다. 요거로 한번 미끼로 한번 사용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시가 됐습니다. 6시 정도에 제가 투척을 모두 완료를 했는데요. 멀게는 지금 한 150m 정도, 저 끝선 150m 정도, 그리고 가까이는 한 뭐 30m, 뭐 50m, 70m 이렇게 다양하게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아까 보여드렸던 참붕어와 말지렁이. 그리고 오늘은 뭐 이렇게 옆에 바로 이렇게 차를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차에서 자고 짐은 이슬 안 맞게 이렇게 방수포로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세팅을 해서 한번 오늘도 한 새벽 한 2시 정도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 손목에 찬 어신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면서도 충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지금 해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저쪽 서쪽으로 좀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녁에 한번 입질이 지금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보고 뭐 새벽까지 할지 아니면 뭐 그냥 멀리서 왔으니까 일찍 잘지 한번 초저녁 피딩 타임을 한번 보면서 그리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지인 말로는 여기가 그 오래된 저수지가 맞긴 맞는데 물을 뺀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근데 장어가 있긴 있는데 실제 장어를 뭐 여기서 잡았다 이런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기수역 저수지니까 분명히 장어는 아마 있을 겁니다. 아무리 여기가 지금 그 오래되고 해도 분명히 기수역 저수지는 바닷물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까 오셨던 분은 바닷물과 연결이 안 됐다고 했는데 저 밑에 하류 쪽으로는 무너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아마 장어가 분명히 타고 올라왔을 거예요. 우리가 잡지를 못해서 그러지. 그리고 장어를 못 잡았다고 한 이유는 아마도 시기를 이제 못 맞춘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상황을 보면 바닥에 이제 마름이라든가 뭐 부들 뭐 이런 것들이 사가 내리기 시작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게 다 사가 내려야지 이 봉돌이 아무리 무거워도 이 바닥까지 안착이 되는데, 여기 지금 18대를 던져놨지만 실제 아마 바닥에 완벽하게 안착이 된 봉돌은 제 생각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봉돌을 뭐 호수별로 뭐 다 갖고 다닐 수도 없고, 봉돌을 좀 이제 제가 35를 갖고 왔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좀 더 무거운 봉돌을 달았으면 바닥까지 딱 안착이 되는데, 일단은 뭐 주어진 여건에 맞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난로를 폈습니다. 어우, 춥네요. 해 떨어지니까 갑자기. 이렇게 그 기온차가 심할 때 낚시를 다니실 때는 항상 그 방한 장비라든가 난방 장비 이런 거를 잘 챙기셔서 건강하게 낚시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입질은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온차 때문에 그러는지 물안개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물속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보이네요. 이거 새우 보이시죠? 새우가 굉장히 많네요. 새우가 굉장히 물고기도 있고, 근데 새우가 너무 작아서 미끼로 쓰기에는 좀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입니다. 징거미가 있으면 잡아서 써보겠는데 징거미는 없고 작은 새우들만 많습니다. 올해 좀 태어난 새우 같아요.
밖에서 안을 펼치는 정적인 공간을 보기 위해서 적인 상이 깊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계시네요. 오히려 좋아.
네, 맞아요.
생각을 하시는 그리고 이제 산책을 작가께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잠시 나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건데 그럼에도 나는 전과 다른 사람이 된다. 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이유는 작가는 내가 보는 것이 결국 나의 내면을 만든다고 믿었기 때문인데요. 산책을 보고 산책을 하고 나면 산책을 하면서 그것들이 내 몸과 내 걸음걸이와 내 눈빛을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산책을 하고 오면 다른 사람이 되고 그 다른 사람이란 것은 지혜로워지거나 선량해진다는 개념이고요. 나라는 사람을 긴 시로 만들었는데 이듬해 봄에 강이 풀리고 나자 그곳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렸다고 한다. 강이 얼어갈 때 소리도 같이 얼어 봉인되었다가 강이 풀릴 때 되살아난 것이다. 말도 사람도 진작에 사라졌지만 그들이 있었음을 증명하는 소리가 남은 것. 눈을
예, 즐기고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호평이 있었던 게 일회용 포장 용기를 쓰시는 김밥을 담아주는 용기를 이제 껍질째 담아준다든지 아니면 다회용 음식을 담아준다든지 그런 거 굉장히 좀 신경을 썼던 게 역시 이제 사람들도 환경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는 그 굉장히 그리고 갑자기 5배나 많은 인원이 몰렸을 때도 안전사고나 인명피해를 예. 굉장히 잘 진행을
처음에서 좀 보충 설명을 드리면 이게 사실 인터넷에는 일종의 아이디어를 낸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은 그냥 지자체명 이름을 가지고 축제를 하자라고 아이디어를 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김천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다음에 고양시 같은 경우는 그냥 고양이 축제를 해라. 그리고 성남 같은 경우는 그냥 샤우팅, 그러니까 소리만 좀 뿜어내는. 세종 같은 경우는 받아쓰기 축제를 하고, 제주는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공주 프린세스 뭐 축제를 하라 이렇게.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새벽 한 2시까지 낚시를 했는데요. 어신기 울린 게 몇 대 있어서 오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잡히지 않았습니다. 아마 여기가 지금은 지금 포인트별로 틀리긴 한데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마름이 보이시죠?
마름이 있어서 미끼가 채비가 바닥에 안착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채비 자체가 마름에 걸려서 중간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10대 던진다고 해서 10대가 다 바닥에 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저쪽 너머 그 산 밑에는 마름이나 부들들이 이제 많이 좀 사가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쪽에서 지금 가물치만 나왔습니다. 가물치. 가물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물치 한 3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뭐 큰 거는 큰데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일단 장비를 한번 다 말리고 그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충청도에서 당근아빠였습니다. 벼들이 바람이 불어서 벼들이 다 쓰러졌네요. 추수를 하지 않은 게 아니고 추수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 쓰러져서. 여기 분위기는 그냥 딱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딱 그냥 한방터입니다. 느낌에. 근데 좀 마름이 사가 내릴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마름이 완전히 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마름이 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채비가 안착이 안 되고 있어요. 이 가까운 거리는 이제 대낚 하시는 분들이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마름이 사가 내렸는데, 저희같이 이제 원투 치시는 분들은 마름이 다 삭지 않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가을이네요, 가을. 느낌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동생이 아버님한테 갖다 드린다고 부탁을 해서 가물치 3마리 오늘은 가져왔습니다. 아우, 징그럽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물치를 좀 싫어하기 때문에. 사이즈는 큰 거 2마리 골고루 잡았습니다. 징그럽네요, 징그러워.